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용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평창군 대관령면 횡계리에 위치한 해발 구백오십 고지의 청정지역 힐링지입니다. 총면적은 구천 평이 되겠는데요. 앞에 보고 계시는 이 부분입니다. 대관령 정상에 있는, 어, 그러한 부동산입니다. 아주 청정지역이고요. 의외로, 어, 물이 많습니다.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어, 그리고 이 지역은 아주 고급 리조트, 또 휴양소, 대단위 실버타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어, 그러한 부동산이. 자, 이 지역은, 어, 높은 고지인데도 불구하고요. 이와 같이, 어, 높은 산에도 맑은 물이 일 년 사계절 끊이지 않고 흐르고 있습니다. 물소리 언제 들어와도 참 좋죠. 머리가 시원해지고 힐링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보니까 이 높은 산에도 어떻게 이렇게 물이 나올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주 일 년 사계절 물이 끊이지 않는 그러한 청정수 물입니다. 자, 상공에서 한번 지적도 경계선을 바라보겠습니다. 빨갛게 표시된 부분이고요. 빨갛게 깜빡이는 이 부분입니다. 이 지역은 전체 면적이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총 면적 만 구백팔십삼 평에 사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면적을 건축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큰 틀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빨갛게 깜빡이는 이 부분이 본 부동산의 위치고요. 어, 아랫부분에 바로 진부 케이티엑스역이 있고요. 우측으로 대관령 아이씨, 그리고 저쪽 동해 바닷가에 경포대가 위치했습니다. 이 부동산으로부터 진부 케이티엑스역까지는 승용차로 십오 분 거리, 경포대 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삼십 분 플러스 마이너스면 도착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위치했습니다. 자, 우리가 본 부동산으로부터 십 킬로미터 이내의 관광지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쪽으로는 삼양목장, 하늘목장, 좌측으로는 양떼목장이 있고요. 우측으로 오산 국립공원, 그리고, 어, 전체 주변 강릉까지 삼십 분 플러스 마이너스 거리에 있습니다. 경포호, 경포해수욕장, 주문진, 그리고 메밀밭, 대관령 옛길, 휴양림 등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계획관리 토지 만 구백팔십삼 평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아, 치유의 숲, 휴식의 장, 체험의 장, 그리고 활력의 장, 또 운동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각종 스포츠 단지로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아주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대관령상 전강에 있습니다. 양떼목장, 하늘목장 유명하지 않습니까? 어, 일 년 사계절 멋진 풍광을 자랑하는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이미 이 지역은요, 어, 좌측으로 약간 육 미터 도로를 개설하는 지역권까지 설정이 되어 있고요. 또, 어, 개발할 수 있는 이러한 여러 가지 그런 신축공사 계획까지 다양하게 이렇게 했던 그러한 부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어떠한, 어, 개발행위도 잘 날 수 있는 그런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죠. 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총면적입니다.
아, 올라오다 보니까 사장님 이게 그 삼 미터 농로 포장 같은데 여기 올해 말에 후반기에 어떻게 사 미터로 확장이 됩니까?
네. 네, 지금 여기 이- 이쪽에 있는 산주가 개발을 하려고 뭐 허가를 받았는데 사 미터 도로로 일단 허가 받아서 곧 착공.
예. 예. 사 미터로? 아, 어, 이제 사 미터로 여기가 확장이 되면서 여기 사 미터로 되면 뭐 당연히 우측에는 뭐 사장님 땅이니까 여기도 사 미터로 연결, 사, 연결된다고 봐야 되겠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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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로는 사 미터로 되고.
예, 그러니까 요 도로는 사 미터로 현재는 농로 삼 미터인데 사 미터로 확장 포장된다.
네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 후반기에.
네.
야, 이거 사장님 제가 여기 와 보니까 앞이 다 트인 게 방향도 참 좋네. 이게 방향이 어떤, 어느 거 쪽이 방, 동쪽이고 남쪽입니까?
저 앞에 제일 높은 산 위에 저기 용평 스키장 바랑산 정상이거든요.
예. 아, 저게 저 바랑산, 남향, 동쪽.
예, 저기가 저 방향이 남향이고, 예, 왼쪽이 동쪽, 우측이 서쪽.
어, 저기 스키 점프대인가 저거 뭐지?
예, 저기 알펜시아 스키 점프대입니다.
아, 요번 저 팔팔 올림픽, 이, 이천십팔 동계올림픽 그 점프대네.
저 이천십팔 동계올림픽. 알펜시아, 네네.
아, 그리고, 야, 여기 뭐 앞에 보니까는 앞이 다 트이는 게 아주 산세가 그만일세. 그리고 예, 방향이 참 남향으로 해서 하중 해가 잘 드네.
좋습니다. 예. 그렇죠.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오죠.
예. 우측으로 쭉 보니까 소나무도, 야, 저 소나무 잘생겼다. 예? 그러니까 여기가 대관령면 횡계리, 횡계리.
횡계 일 위, 예.
야, 아주 뭐 앞이 다 트인 게, 이건 눈이 오고 비가 오고 사계절 풍광이 아주, 예?
겨울철에도 멋있습니다. 아, 백설이, 예, 끼었을 때.
멋있죠? 예. 양떼목장은 어느 쪽에 있나?
양떼목장이 저 왼쪽 편에.
아, 이 좌측편에가 양떼목장이네.
예, 예, 예. 이 산 넘으면 바로 양떼목장.
아, 산 너머 양, 양떼목장이고.
네.
야, 아주 여기는 풍광이 본 거는, 예, 우측 가면,
그리고 우측, 우측으로 가면 저기 삼양 하늘, 정말 삼양목장하고 하늘목장.
아, 요쪽으로 이제 우측으로, 어, 삼양목장, 하늘목장.
예, 예. 이 산 뒤가 바로 하늘목장.
아, 배산 임수로. 근데 아까 오다 보니까 이 계곡에 물이 굉장히 많던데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예.
어, 이 높은 계곡에 어떻게 물이 많아? 신기하네.
워낙, 워낙 높은 산이니까 그래서 샘이 나와서, 네, 네, 흘러내.
아, 그런가 보지?
일 년 내내 똑같은 양입니다.
이, 이 물이.
예, 예.
이
자, 지금까지 그 소유주 되시는 분의 소개도 한번 같이 들어봤습니다. 이 높은 산에 참 물이 이렇게 흐른다는 게 저는 깜짝 놀랐어요. 물소리도 흉년이 따로 없죠. 좌우측 토지에 아주 멋진 일 년 사계절 맑은 일곱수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대단위 리조트, 대단위 휴양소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자, 이 부지는요, 계획관리지역이라고 했습니다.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고요. 어, 개발 가능한 것은 이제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등 일종, 이종 군생 가능하고요. 휴겸, 휴점, 뭐 여러 가지 체력 단련장 가능하고, 어, 골프 휴점 등, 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뭐 문화집회시설, 의료시설, 숙박시설 등 모두 가능하죠. 계획관리지역 뭐 여러분들 개발 행위가 잘 나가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이제 이것은요, 계획관리지역 총면적 만 구백팔십삼 평인데요. 여러분, 그 계획관리지역 전체 이 높은 그 멋진 부지에 만 구백팔십삼 평은요, 참 어마어마한 부지입니다. 그리고 도로가 지금 위쪽으로는 육 미터 도로로 계획이 되어 있고요. 이미 지역권까지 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 미터 이상이면 개발 행위가 되고 또 육 미터가 되면 여러 가지 뭐 큰 인허가 하는데 문제가 없거든요. 어, 지금까지 설명드린 바와 같이요. 어, 강원도 평창군 대관령면 횡계리에 위치한 해발 구백오십 고지의 청정지역 힐링지 총토지 면적 구천 평이 되겠습니다. 아, 앞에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인데요. 대관령 정상 그리고 하늘 아래 구름 아래 그러한 부동산입니다. 어, 제가 현장을 가보니까 이것은 이제 대단위 리조트 단지, 대단위 실버타운, 어, 또 전원 펜션, 어, 단지로, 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어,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어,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